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봅니다. 로마서 삼 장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은혜가 필요하죠. 자, 그래서 우리는 끝없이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오늘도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과 통해야 돼요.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야 됩니다. 어, 이 방향이 맞지 않으면, 하나님과 통하지 않으면 내게는 은혜가 필요한데 그 은혜가 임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는 겁니다. 어, 사사시대 때, 뭐 말라기 시대 때 다 마찬가지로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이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갈망합니다. 그런데 은혜가 없었어요. 특히 엘리 제사장 때 은혜가 없었어요. 왜냐? 엘리 제사장은 매주, 어찌 보면 매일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면요, 기록에 보면요, 말씀이 희귀하였다 그랬어요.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그랬어요. 엘리 제사장은요, 전합니다. 힘써 전합니다. 그런데 말씀이 희귀했다 그랬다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 은혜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자, 하나님과 방향이 맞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과 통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또 예를 들면요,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데요, 뭐 한 시간, 두 시간 뭐 길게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요, 아무런 가치, 뭐 아무런 보람, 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럴 때가 있죠. 왜 그럴까요? 그 사람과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전혀 통하지 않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지나간 사람 붙잡고 아무나 붙잡고요, 뭐 삼십 분 아니 십 분만 얘기해도요, 전혀 보람되지 않아요. 의미가 없어요. 가치가 없어요. 왜요? 전혀 관계가 되지 않아요. 전혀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지금 있는 곳, 내가 또한 지난 날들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관계 있는 사람들 뭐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 동창 만나보세요. 뭐 지금 뭐 어떻게 지내냐, 뭐 지금 얘기는 이런 안부 묻는 정도 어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은요, 이 과거에 통하는 게 있죠. 그러니까 때로는 한 시간, 두 시간씩 또 얘기한다니까요. 또 다음에 또 이게 너무나 좋으면 다음을 만날 기약도 하지요. 자, 우리가 하나님과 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 맞아야 된다니까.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를 주신다니까. 그런데요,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자, 이걸 정리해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는 위로부터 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은혜를 찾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에게서 은혜를 찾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익숙한 것에서 은혜를 찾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가 형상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 형상, 뭐 물건, 애착이 있는 하나의 물건을 두고 하나님 여기서 은혜 주세요. 여러분들이 어 제가 뭐 매일같이 이 분필을 쓰잖아요. 그럼 이 분필이 좋아요. 그럼 익숙해요. 이 분필을 두고 하나님께 은혜 주세요. 이 분필을 통해서 은혜 주세요.
하나님 이 분필을 통해서 은혜 주지 않습니다. 왜요? 이 분필은요, 불완전하거든요. 언제든 변질될 수 있거든요. 언제든지 소멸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사탄이요, 장난친다니까요. 속인다니까요. 이 사탄이 이 분필에게, 분필을 통해서 역사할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능력인 것처럼, 마치 하나님의 역사인 것처럼 속일 수 있다니까요. 자, 하나님의 은혜는요, 위로부터 얻는 거예요. 위로부터. 그래서 사람에게서, 어떤 물건에서, 어떠한 세상에서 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과 마음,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방향 맞춘다 하는 것은 은혜를 위로부터 간구하셔야 한다. 위로부터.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요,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죠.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랬죠. 곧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그랬죠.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이죠. 나는 생명의 떡이니 그래서. 누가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오직 은혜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많이 오는 겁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그랬다니까. 나를, 자, 나를 찾는 자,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도 모르게 자꾸요, 이 분필에서 자꾸 뭔가 이게 내게요, 유익이 오고요, 눈에 보이는 뭔가가 와요. 이 분필을 통해서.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자꾸 내게는요, 멀어질 수 있다니까. 잊혀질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 분필에 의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분필에서 내게 은혜가 오는 게 아닙니다. 오직 위로부터 오는 것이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내게 분필이 없어도 된다니까요. 내게, 자, 내게요. 심지어는 어떤 내가 의지하는 사람이 없어도 돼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자, 하나님은 하나님이 질서 있게 세우신 하나님의 수단, 통로를 통해서 은혜를 주십니다. 왜요? 너무나 가짜가 많아요. 왜요? 너무나 속이는 자가 많아요. 그래서 한 몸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한 몸이라 하시는 거예요. 모든 어, 몸이요, 모든 지체, 우리 몸에, 나의 몸에 모든 지체가 나의 지체를 통해서 이 생명이 공급된다니까. 아무리 좋은 것이 다른 사람 입에, 주사바늘을 통해서 다른 사람 몸에 들어가 보세요. 내게는 전혀 유익하지 않아요. 오롯이 나의 입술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나의 목구멍을 통해서, 때로는 주사바늘을 통해서, 내 몸을 통해서 나를 살리는 이 생명이 공급된다니까. 그래서 이처럼 한 몸이 되게 하시는 이 교회입니다. 한 몸을 통해서 다른 통로로, 다른 수단으로 하나님 은혜를 공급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는요, 떨어지지 않아요. 영원히 떨어지지 않아요. 왜냐? 사람, 물건, 모든 환경은, 시스템은 변질됩니다. 소멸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영원하십니다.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육십삼 절 말씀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래서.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랬어요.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그랬어요. 이는 곧 우리에게 말씀이 임함으로 우리의 모든 어둠을 다 밝히 드러냅니다. 우리가 영원한 곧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고, 또 우리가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온전한 은혜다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어떤 시험이죠? 공적을 다 불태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쌓았던 모든 공적을 다 불태우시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요, 육이요, 마음이요, 정서적으로요, 갈급해집니다.
우리가 쌓았던 모든 업적을, 공적을요, 다 불태워 보세요. 없어져 보세요. 여러분들 마음이 어때요? 공허해집니다. 갈급해집니다. 이때, 이게 하나님 시험이라니까. 이때 은혜를, 은혜를 사람들이 원합니다. 그런데 간구하지 않아요. 주기를 원한다니까. 간구하지 않아요. 받기를 원한다니까. 간구하지 않아요. 그걸 하나님 시험하신 거예요. 곧 그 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지, 온전한지, 내가 받고 있는 은혜가 온전한 것인지, 또 내가 그 은혜를 온전히 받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 시험하시는 것이라니까. 우리에게요, 공적이 다 불태워지면요, 빛이 임할, 임하는 것이요. 그 빛이 임할 때 그 빛은 어둠에 있지 아니한다 그래서 그걸 바꿔 얘기해 볼게요. 내 모든 어둠의 것들이 다 나온다니까. 은혜 아닌 것들이 다 드러난다니까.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랬어요. 그 바라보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러면요, 오직 예수로부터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니까. 우리가 칠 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는 빛 가운데, 우리도 빛 가운데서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요, 어떻게 해요? 자, 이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자, 이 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요, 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한다 그랬어요. 다른 이로서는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다른 이로서는 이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은혜를 주신다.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삼 절 말씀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이는 모든 사람에게 이 은혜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얘기예요.
자, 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무슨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죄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곧 자, 자범죄, 그리고 더 중요한 원죄가 있습니다. 원죄는요, 원죄는요, 가만히 있어도요 망하고 죽는 겁니다. 그게 원죄입니다. 뭘 해도 죽는 겁니다. 그게 원죄입니다. 그 안에서 아무리 몸부림을 치고 무슨 짓을 해도 멸망에 이르고 사망에 이르는 겁니다. 그게 원죄입니다. 그 죄에 삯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삯은 육 장 이십삼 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게 원죄입니다. 그런데 그 원죄가 결국 망하게 하는 시간표가 무엇입니까? 때가. 자, 원죄가 가만히 내버려둬도 망한다니까요. 죽는다니까요. 그런데 그 때가 언제입니까? 인간이 범죄할 때입니다. 그게 자범죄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 여기서 이 죄는 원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 곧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존재가 망하고 죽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언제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인간이 범죄할 때요. 그 자범죄라니까. 그래서 자범죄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요, 원죄로 인하여 인간이 망하는데 언제요? 범죄할 때요. 이해되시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 짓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원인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고 죽는 거예요. 그게 단순히 도둑질해서 간음해서 살인해서 죽는 게 아니에요. 그 행위로서 죽는 게 아니에요. 그 행위는 열매일 뿐입니다. 열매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원죄로 인하여 죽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원인도 없이 죽는 거라. 이 죽음을요 당하니까 어때요? 얼마나 힘듭니까? 괴롭습니까? 답이 없는, 출구가 없는 그 미로를 가니 얼마나 두렵습니까? 속지 마시라니까. 행위가 아닙니다. 그 원죄가 우리를 망하게 하고 원죄가 우리를 죽인다니까요. 그게 운명입니다. 그런데 언제냐? 그때가 언제냐 하는 거예요. 그 인간이 범죄할 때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려고 이스라엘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알게 하시려고. 그 때가 언제인지를 알게 하시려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진짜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회복하셨죠? 아담 때 주셨던 여자의 후손 곧 피 제사, 피 언약을 회복하셨어요. 그 피 제사는요, 그들의 원죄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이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그림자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은 어느 때든지 언제든지 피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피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주어졌어요. 은혜죠. 그래서 그들이 피 제사를 드림으로써 피 언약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멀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늘 기억했다. 그 말씀이 그들을 범죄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사실은 율법이 필요 없는 겁니다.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원죄 이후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범죄하고자 하는 이 속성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율법은 완성하려 오셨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이 완성되어짐을 나타내신 겁니다. 선포, 공포하신 겁니다. 그러나 옆에 두고 있는 거죠. 확인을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어둠이 조금도 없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이 원하신 게 뭡니까? 빛 가운데로 나오라는 거예요. 빛 가운데로. 우리가 빛 가운데서 행하면, 곧 행함은, 여기서 행함은 죄 짓지 마라, 그 죄를 어떻게 안 짓나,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행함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 말씀을 더 정확히 얘기하면 믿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 사귐이 있고, 왜요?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장 십사 절, 이 장 사십이 절 사도행전에, 자, 그렇죠. 이들이 빛 가운데 행하니까 서로 사귐이 있는 거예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서로 사귐이 있는 겁니다. 그때요, 그 아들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우리를요, 원죄 이미 끝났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는 이 속성들이 있거든. 죄의 속성들. 끊임없이 우리를 원하는 죄가 있거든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죄가 너희를 원하나 너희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능히 이기게 하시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자, 이십사 절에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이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그랬어요. 그 속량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그 예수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하여 대속물이 되셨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곧 내가 아직 죄인 됐을 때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를 속량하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 하나님이 나에 대한 하나님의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죠. 나는 아직 죄인 됐을 때 이 일을 이루신 거예요. 이루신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에도요, 죄를 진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는 곧 원죄를 해결하신 예수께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원죄를 완전히 해결받은 나에게 더 이상 범죄하지 못하도록, 죄를 다스리도록 그 마귀의 일이 완전히 멸하여지는 겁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그의 피로써. 자, 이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 피가, 피 흘리심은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걸 믿음으로 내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 제물이 우리에게 실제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되는 것은 믿을 때입니다. 그 약속을 믿을 때입니다. 자, 이 믿기까지는 뭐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뭐 어렵다, 이런 차원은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셔야만 가능해요. 그런데 그 성령으로 임하시는 통로가 무엇입니까? 말씀이라니까. 하나님 말씀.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길이 참으시는 중에 그래서 기다리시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을 아름답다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이 말씀을 전하라 하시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 전하라 하시는 거예요. 왜요? 지금 하나님이 길이 참고 계신다니까. 그 말씀을 통해 성령이 임하시고 그 성령이 임하심으로 자, 우리를 믿게 하신다니까.
그때 죄를 간과하심으로, 지은 모든 죄를 간과하심으로 의롭다 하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나타내심이라. 자, 이게요, 이십육 절에요. 곧 이때에, 그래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서 이때, 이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 은혜 주시는 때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사실은 우리가 완전했을 때라고 보는데 아닙니다. 허물과 주, 죄로 죽었던 그때입니다. 왜요? 이때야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지 않습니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여호와이심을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완벽하게 된 다음에, 뭔가 다 한 다음에, 이루어 놓은 다음에 하나님 찾아가는 게 아니라니까. 그리고 여러분 절대로요, 절대로요, 내가 안 됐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부끄러워하면 안 된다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낼 그때는 내가 온전한 모습을 하나님께 보일 때 나 잘했죠, 칭찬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언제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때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셨도다. 그래서 또 언제입니까? 예수 믿는 자. 언제요? 예수를 믿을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을 때입니다. 그 믿을 때 의롭다 하심을 나타내신다. 그래서 의롭다 하셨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지금요 막 갈등하고 있고 지금 막 힘들어할 그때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로마서 칠 장이요. 바울이 그랬다니까. 우리처럼 우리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막 갈등할 때, 막 힘들 때, 막 낙심할 때, 좌절할 때, 절망할 때, 막 내가 막 힘들 때, 지칠 때 바울이 그랬다니까. 근데 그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팔 장 일 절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럴 수 있었던 믿음은 무엇이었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구나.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수 있으랴? 오직 예수뿐인 줄 내가 믿나이다. 이때였다니까. 이 결론이죠. 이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자랑할 때가 내가 의지할 게 무엇이겠느냐? 사람의 말이겠느냐? 세상 돌아가는 뭐 환경, 내게 만들어진 내, 주, 내 앞에 주어지는 시스템, 이 모든 것이겠느냐? 아니면 내가 행위로겠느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믿음의 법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하시는 능력이 되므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로서 이 세상에 빛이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함으로 서로 사귐이 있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 모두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함께 기뻐하게 하시며 평안하게 하시며 또 감사함이 넘치게 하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법으로 은혜 입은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